안녕하세요. 붕새입니다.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되고 기쁨을 나누면 질투가 된다는 조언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너무 냉정하고 각박한 조언처럼 들리실 수도 있지만 아마 대다수의 분들은 살면서 이런 쓰라린 경험을 하신 적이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어쩌면 이것은 그 사람이 정말 악한 사람이라 그런 것이 아니라 인간이라면 누구나 남보다 더 잘나고 싶거나 약점을 보면 짓누르고 싶어지는 인간 본연의 본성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나의 슬픔을 진정으로 슬퍼해주고 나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는 이 불편한 진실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자, 법륜 스님과 법정 스님의 말씀을 통해 배워봅니다. 다른 사람에게 절대 말해서는 안 되는 열 가지 말. 이 열 가지 조언들을 통해 결국은 삶에서 마주해야 하는 불편한 진실들을 지혜롭게 대처해 나가시길 바라봅니다. 첫 번째, 다른 자랑 다 하더라도 돈 자랑은 하지 마라. 여러분은 돈을 좋아하십니까? 아마 사람들은 주변에 돈 많은 사람들을 부러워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돈이 얼마나 있든 간에 돈 자랑은 결코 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당장 돈이 많아 부유한 사람이 있겠지만 여러분 곁에는 돈이 없어서 정말 힘들게 하루하루를 그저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퇴직금으로 받은 돈을 자식의 사업 자금으로 사용하다가 돈을 잃거나 친구가 투자하라고 했다가 돈을 잃는 등 다양한 이유로 돈을 잃은 사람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돈 자랑을 하고 싶다면 자랑하는 상대방에게 꽤 많이 베풀면서 자랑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시기와 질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만일 그것도 아깝다고 생각하신다면 애초에 자랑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인간관계가 망가지는 가장 많은 원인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돈입니다. 돈을 빌려줬다가 친구를 잃거나 돈을 안 빌려줘서 친구를 잃거나 친구가 돈을 갚으라고 해서 연락을 받지 않거나 친구가 돈을 빌려달라 할까봐 연락을 받지 않는 등 다 돈 때문이죠. 돈이 이렇게 위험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돈 자랑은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이것만 알고 가셔도 인간관계에서 크게 실수하지는 않을 겁니다. 두 번째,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말하지 말라. 많은 분들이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남들에게 얘기하면 그 목표를 더 열심히 달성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 생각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한번 물어보지요.
여러분은 지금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으신가요? 그 목표는 여러 가지일 수 있겠지만 누구나 삶 속에 저마다의 목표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목표를 다른 사람에게 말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 목표를 말한 후에 목표가 이루어졌나요? 아마 아닐 거라 생각하는데요. 한 번 정한 목표를 남들에게 알리지 않고 그저 묵묵히 하루하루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시는 분들이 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만나는 사람마다 내 목표를 여기저기 말하다가 결국 지금은 목표를 포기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만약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큰 목표가 있다면 어지간해서는 다른 사람에게 절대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목표를 상대방에게 말하지 않고 혼자 다짐하는 사람들이 그 목표에 성공할 확률이 더 높다고 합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라는 한국의 속담이 그것을 잘 표현한 것입니다. 물길은 그저 하나인데 사공이 많아서 서로 자기가 잘났다고 지시하고 간섭하면 결국 목표했던 목적지까지 갈 확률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즉, 목표를 이루고 싶다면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 외에는 굳이 알릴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조언을 해주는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우호적일 수도 있고 적대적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같을 수 없기 때문에 나를 신경 써준다는 상대방의 조언조차도 도움보다는 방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 제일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이 세상 어디를 봐도 우리 자신밖에 없습니다. 매 순간 선택과 책임은 우리 스스로 지어야 합니다. 여러 논문에 따르면 다른 사람에게 본인이 마음먹은 목표를 말하게 되고 그 목표에 대한 칭찬을 받게 되면 그 순간 우리 뇌는 목표를 이루었을 때와 같은 도파민과 엔도르핀이 생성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성공을 이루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뇌는 성공을 이루었다고 착각을 일으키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해야 하는 일들에 소홀해지게 되며 결국 목표를 향해 열심히 노력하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남들에게 정 말하고 싶다면 어느 정도 성과가 난 후에 말하세요. 목표를 정하고 실행도 하기 전에 남들에게 목표를 선언하면 그 사람들은 비웃을 것이고 그게 아무나 되겠어, 혹은 그건 서울대는 나와야 가능해라는 식으로 당신의 목표를 불가능한 일로 치부해 버릴 것입니다. 그러니 어느 정도 성과가 나기 전에는 결코 남들에게 얘기하지 마시고 묵묵히 혼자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아마 여러분들은 실제로는 반대로 행동하고 있을 것입니다. 어디서든 마찬가지인데 회사나 학교에서도 다들 상사나 선생님 앞에서는 열심히 하는 척하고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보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은혜를 널리 베푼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보시는 베풀고 난 후에도 그 행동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한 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보시의 행동입니다. 하지만 이런 보시는 정말로 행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남이 보는 앞에서라도 열심히 하는 행동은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좋습니다. 어떤 일이든 열심히 하는 것이니까요. 남이 보는 앞에서 선행을 베풀어도 좋습니다. 어차피 도움을 받는 사람이 있으니까요. 그러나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 선행을 베풀고 그것에 대해 자랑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다가 오늘따라 좋은 일을 하고 싶어 남을 도와준 경험들이 있으시죠. 그런데 그렇게 좋은 일을 해놓고서 친구나 애인에게 내가 얼마나 좋은 일을 했는지 자랑하고 싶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자랑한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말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좋은 일을 해놓고 욕먹는다는 것은 바로 이런 행동 때문입니다. 이러한 어리석은 행동은 다른 사람의 시선에서 기고만장하고 오만해 보이게 됩니다. 만일 내가 선행을 베풀었다면 남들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그저 베풀었을 때 그때가 돼서야 빛을 발하는 법입니다. 베푼 선행은 베푼 순간에 그것으로 끝내야 합니다. 내가 선행을 베풀었으니 빛을 발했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지 말고 베풀었다면 그것으로 끝내야 합니다. 나의 선행이 멋있어지려면 내 입에서 나의 선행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남의 입을 통해 알려줘야 합니다. 나의 선행을 본 사람이 얘기해 주지 않는다 해서 입이 근질거린다고 말하지 마세요. 언젠가 알려질 것이 분명하고 적어도 세 사람은 알고 있으니까요. 나의 도움을 받은 사람, 나의 도움을 본 사람, 그리고 도움을 준 나 자신입니다. 네 번째, 남들에게 내 치부를 드러내지 말라. 인간은 신의 완벽함을 갖춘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각자 내면에 감춰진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사람으로서의 한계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우리가 불완전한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불완전함은 자연스러운 것이고 어떤 약점이 있더라도 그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그런 약점을 말로 밖으로 드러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약점이나 문제는 자신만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 약점은 깊은 바닷속에 묻어두고 절대로 남들에게 공개해서는 안 됩니다. 내 마음속에 그 깊은 바다에서 절대로 약점을 건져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약점이라 함은 나만의 개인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동료 혹은 학교에서의 사건 등을 포함한 모든 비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제가 지금 처음 만나는 여러분의 마음을 읽어본 결과를 바탕으로 이야기 드리지요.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표현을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그것은 너만 알고 있어야 해라는 말입니다. 맞지 않나요? 그러나 이 비밀이 그 사람 말고 다른 사람에게까지 퍼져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계시지 않나요? 말의 주인은 나일지라도 이미 내 입 밖으로 벗어난 말은 더 이상 나만의 것이 아닙니다. 주인 없는 말이 되어버린 것이죠. 내가 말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전달했다고 해서 그 친구를 탓하고 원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왜 그런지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다른 사람의 비밀을 들었다면 입이 근질근질했을 것입니다. 이제라도 친구에 대한 비난을 멈추시고 본인의 입을 비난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나만의 신념을 남들에게 말하지 마라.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의 신념과 자신만의 철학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신념과 철학은 모든 사람들이 각각 다릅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나의 신념은 다른 사람에게는 말도 안 되는 신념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나의 신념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거나 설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는 이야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통용되는 말입니다. 나와 코드가 맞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좋은 길로 인도해 줄 수는 있겠지만 같이 대화를 하되 결코 강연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정치 얘기는 여러 정당이 있고 서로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결코 쉽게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또한 예민한 청소년기에는 신념과 철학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소통을 통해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큰 사고 없이 잘 지켜봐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